안녕, 수홍쌤입니다. 이번 시간은 제곱근 덧셈과 뺄셈 아주 순식간에 끝날 거야. 자, 그러면 한번 보자. 루트 2가 3개가 있고 거기다가 이제 뭐야? 5개를 더 더했어요. 3개 5개니까 총 몇 개가 되겠어? 8개가 되겠죠? 끝났습니다. 그 다음에 이번에 루트 3이네. 자, 루트 3이 어쨌다는 거야? 루트 3이 4개가 있었는데 2개를 뺀대요. 4개에서 2개 빼니까 2개 남겠죠? 끝났습니다. 자, 그 다음 요건 뭐하니까 여기 지금 유리수가 있죠. 유리수 3, 마이, 5, 마 4가 있죠. 요것들끼리 계산을 하면 어떻게 돼? 1에 1에 2가 되나요? 자, 그 다음에 여기에 루트 2, 루트 2, 루트 2끼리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. 지금 한 개에서 3개를 빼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죠? 마이너스 2. 그냥 이거 그냥 덧셈 말고 이렇게 마이너스 2개다. 루트 2가 됐죠? 자, 그 다음에는 루트 3. 이번에 루트 3으로 갑시다. 루트 3. 여기에 루트 3이 하나 있고 여기에 루트 3이 하나 있죠. 마 1과 5를 더하니까 4가 되겠네요. 루트 3이 4개가 있다. 이렇게 해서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이 끝났습니다. 루트 2는 루트 2끼리, 루트 3은 루트 3끼리, 루트 5는 루트 5끼리, 그 다음에 루트 없이 그냥 순수하게 우리가 알고 있었던 숫자들 유리수 3, 마이너스 2, 5, 마사 이런 애들은 걔네들끼리 묶어서 계산을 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끝납니다. 얘하고 얘는 이제 더 이상 계산이 안 돼. 루트 2는 루트 2끼리만 계산해야 되거든. 근데 더 이상 루트 2가 없으니까 그냥 이걸로 끝나는 거예요. 루트 3도 마찬가지고 마치 2-2x에 더하기 4y가 되는 것처럼 x랑 y랑 계산 안 하죠. 이걸로 그냥 끝나는 거지. 마찬가지로 무리수끼리도 안에 있는 거 루트 2와 루트 3은 문자 xy처럼 서로 더 이상 계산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이 끝났습니다. 싱겁죠? 곱셈과 나눗셈에 비해서는 좀 쉬운 내용이었죠. 이번 시간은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를 하고 다음 시간에는 무리수의 분모의 유리화라는 거를 하겠습니다. 그거는 약간 복잡한 내용도 같이 들어가니까 그거 기대해 주세요.